네, 지금 여기 앞에 보이시는 공간이 시뇨리아 광장 피렌체 시청이고요. 예, 여기 주변이 이런 식으로, 자, 샤넬 매장도 있고, 자, 보통 여기가 가장 피렌체의 중심부 중에 한 곳입니다. 두오모에서도 여기까지 걸어서 3분이면 오거든요. 예, 지금 아침 청소 시간이라. 그 다음에 이제 오셔가지고 화장실이 좀 애매하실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에서 커피나 물 같은 거 사신 다음에 화장실을 좀 이용하셔야 됩니다. 예, 여기 이탈리아는 공짜는 없으니까 참고를 좀 하셔야 됩니다. 그냥 화장실만 쓴다 그러면 뭐라고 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보통 모임 장소가, 예, 여기 그 바 옆쪽으로 해서 내려오면은 이 길 끝에 보면은 저기에 H&M이 예, 보입니다. 예, 여기 H&M이 하나밖에 없어 가지고요. 어차피 지금 모임 장소 찾기 쉬운데, 그때그때 제가 이거 복잡하고 공사 중인 경우가 있으면은 이제 모임 장소 바꿀 때 있으니까 그때는 제가 미리 고지를 드립니다. 예, 여기 페르세오 동상도 있고요. 청동, 미켈란젤로 다비드도 있죠. 자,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, 네, 이 정면에서, 자, 이제 오른쪽 대각선으로 보시면, 자, 이게 바로 우피치 미술관입니다, 지금. 네, 우피치 미술관. 자, 여기가 좀 공사 중이어가지고 상당히 좀 복잡하긴 한데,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U자 모양, 디귿자 모양으로 돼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들어왔을 때, 자, 여기서 왼쪽으로 보면, 자, 왼쪽으로 여기는 개인이 입장하는 줄입니다. 아직 오픈 전이기 때문에, 네, 개인이 입장하는 줄. 자, 단체가 입장하는 줄은 또 따로 있거든요. 그리고 티켓을 미리 구입해서 오신 분들은 여기 오시면 3번 출구가 있거든요. 이거 제가 만약에 늦게 오시는 분들 중간 합류하는 법도 제가 조금 올려놓긴 할 건데요. 자, 이렇게 오셔서 보시면은, 예. 자, 여기서, 자, 지금 여기 보세요. 자, 여기 3번 출구라고 적혀 있죠. 예, 자, 지금 이제 오픈을 한 거예요. 자, 첫 타임에 지금 예약한 티켓을 받기 위한 줄입니다, 현재. 네.
보시죠. 네. 자, 보면은 예, 대부분 다 여기 종이를 들고 있는 사람도 지금 보이실 거고, 네, 대부분 핸드폰에 있는 바우처를 통해서 받기도 하거든요. 네, 줄 지금 어디까지 서 있나 볼게요. 예, 첫 타임 지금 현재 상황이 이렇습니다. 네, 이게 이 3번 출구, 즉 줄에서 서기 위한 상황입니다. 이게 예약 티켓을 받기 위한 줄이고요. 자, 예약을 하지 않으면은 보통 어떻게 되냐면, 자, 일반 줄, 지금 와서 사는 줄도 있거든요. 네, 여기도 지금 이제 줄이 좀 많아지기 시작하는 게 이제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오셔서 보시면 단체로 들어가는 줄이 또 따로 있어요. 아직 지금 시작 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없는데 많아질 겁니다. 네, 일단은 지금 예약 티켓 받는 거 그것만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